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고깃집 먹튀 커플 사건의 당사자가 음식점을 다시 찾아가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서울 강서구에서 고깃집을 하고 있다는 사장님 A씨는 지난달 삼십 일 한 커뮤니티에 강서구 고깃집 먹튀 사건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올리면서 피해 사례를 알렸었다고 하는데, 해당 글에서 A씨는 한 젊은 남녀가 제주 흑돼지 팔백 그램, 소주 두 병, 음료수 두 캔, 비빔냉면, 누룽지, 공깃밥 네 개, 된장찌개 두 개를 주문한 후 돈을 내지 않고 사라졌다며 구만 원의 피해를 보았다고 밝히거나, 두 사람은 큐알 체크를 하지 않고 들어와 소지품을 남기지 않은 채 음식을 먹다가 한 명은 화장실 가고 한 명은 준비하고 있다가 그대로 일어나서 나갔다고 하는 등등 A씨는 커플이 계획적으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판단했다며 혹시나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 있기에 경찰에 신고를 했었다고 합니다. 한편 오늘 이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를 진행했었던 식당 사장님 A씨는 전날 오후 다섯 시쯤 한 분이 가게에 직접 찾아왔고 해당 사건의 여성과 보호자로 보이는 두 분이 오셨다며 논란 이후 상황에 대해 전달했다고 하는데, 그 당시 사과하러 찾아온 여성과 함께 오신 보호자가 직장 관계자라고 하는 걸로 봐선 직장에 다니는 걸로 보인다거나 먹튀 사건에 대해 여성은 절대로 의도한 게 아니었고 계산을 안 한지 몰랐었다며 계속해서 죄송하다고 언급했다는 등등 여성은 먹튀 사연이 논란이 되자 부담을 느껴 사과하러 온 것으로 판단된다며 식당 사장님 A씨는 피해 사실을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들이 직접 사과의 뜻을 전했기에 선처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.